첫째가 초등학생이 되고 휴대폰을 사줬다. 아빠한테 전화 자주 해.
어, 전화할게, 할게. 나 안 타도? 아빠.
응, 승리야.
아빠 전화라고 해서 해봤어. 했으니까 그만 끊을게.
그, 그래. 전화하라고 그렇게만 말하긴 했지. 휴대폰을 사주니 처음에는 신기한 마음에 전화도 걸고 웹서핑도 하고 나름 활용을 하는 듯하다. 그러던 어느 날 오늘 소식 이렇고 저렇고 멀가종 말가종. 저녁 시간 뉴스를 보는 중. 우리는 뉴스 보고 아이들은 놀고.
언니!
전화 벨벨벨 전화 벨벨벨.
응, 놀고 있었어. 전화? 잠깐만. 엄마, 나 친구랑 통화해도 돼?
응? 응.
고마워, 엄마.
친구 전화는 처음이었다.
찰컥. 응, 응.
친구라. 응?
그래, 그거 좋다. 아.
뭐해?
엿듣는 건 아니라고 해줘. 헐!
같이 듣자.
조용, 조용, 조용.
눈을 감아.
아빠, 한 입에! 덜컥. 응, 뭐해?
하하하하. 궁금해서 그만.